안녕하세요. 대한상공회의소 최태원입니다. 사실 방송 출연 저도 처음이라서 상당히 떨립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국가 발전을 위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니까 또 국민의 호응이 필요하고 많은 참여가 필요한 얘기가 되다 보니 뭐 떨리지만 뭐 가서 한번 <laughs> 부딪혀보자 라는 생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좀 출연 다른 사람보다 좀 나이가 많다 보니까 별로 별로 이렇게 비주얼에 <laughs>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얼굴이 좀 붉습니다. 그래서 저 술 취한 거 아니냐라는 오해를 가끔 받는데 뭐 술 취한 거 아닌 상태가 저렇구나라는 상태, 이걸 국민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. 인스타그램에 홍보해 주실 생각도 있으신지.
어쨌든 알리는 게 저로선 목적이니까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또 어떤 프로젝트가 더 좋은지 국민 여러분들 좀 같이 생각하고 심사를 해주시면 좋으니까 공모에서 정말로 당선된 아이디어를 현실화를 시킬 수 있느냐가 아마 제일 관건이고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국가 발전과 경제 발전, 그다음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하는 것이 제 각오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.